한국전력 신규 편입 이유. 9월 10일 한국전력을 포트폴리오에 신규 편입하였습니다. 투자 아이디어를 간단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AI의 발달로 인해 전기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서 미국 내 전기요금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내 데이터 센터 착공 지출 비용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은 치솟는 전력 수요에 대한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원전에 대한 니즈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 와중에 미국은 계속해서 한국의 기술력을 도움받고 싶어합니다. 미국 원전 사업에 참여해달라는 요청이 나오고 있죠. 이 과정에서 한전과 계속 미팅을 하고 있고요. 미국의 신규 원전 건설 프로젝트에 쏠쏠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현 정부의 정책도 전기요금을 인상하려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도 결국 한전이 수혜를 받는 계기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한전과 한수원 그리고 웨스팅하우스의 합작법인 설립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직 기대감 정도이지만 이 내용이 구체화된다면 충분히 re-rating 할 수 있을 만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한국전력에 대한 간단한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Valuation도 현재 PBR 0.5 정도로 부담이 없는 상황이고 최근 외국인 수급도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공기업이라 아쉽지만 투자 아이디어가 통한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박스권 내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으니 이 기간 동안 충분히 물량을 모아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투자 아이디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